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예배하여 올무와 나귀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려거늘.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을 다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을 감동시키면 좋은 일이 생기고 성도들이 믿음 생활을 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큰 복을 받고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오늘 누가복음 19장 2절에 보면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당이야 또한 부자라. 삭개오는 헬라어로 지카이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히브리어 지카이에서 유래되었어요. 그런데 이 삭개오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는 순수하다, 정결하다입니다. 삭개오는 좋은 의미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고 여리고에 있는 세무서장입니다. 여리고는 이베리아 지방으로부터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상인들의 길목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세금을 걷기 위한 세관이 있었습니다.
또 이 세관에서는 주로 길르앗 지방에서 유입되는 향유와 여러 상품의 통관세를 징수하였고, 그 지방은 벌삼나무 산지이므로 이 특산물에 대한 세금을 징수합니다. 그 당시 유대 나라는 로마의 속국이므로 세무서 직원들은 로마의 막강한 공권력을 이용해서 자율적으로 백성들에게 과증한 세금을 징수할 수 있었고 자기의 부를 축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리들을 가리켜서 허가된 도둑이라 이런 별명이 붙어졌습니다. 그런 시대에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으니 삭개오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부당하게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부자라고 했는데 부모로부터 재산을 많이 상속받아서 부자인지 아니면 그가 세리장이니까 부정으로 축재하여 부자가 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무튼 삭개오는 성경이 인정하는 부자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그런 이유 때문에 세리들을 미워하며 죄인 취급을 했습니다. 삭개오도 백성들로부터 동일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삭개오는 유대인들로부터 욕을 먹고 미움을 살지라도 세무서장이요 재물도 많이 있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 없이 살 수 있으므로 굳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애쓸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자 사모하였고 자기의 약점을 극복하였고 주어진 기회를 다음으로 미루지 않았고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영접하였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뉘우치고 새로운 삶을 살 것을 결단하고 예수님께 고백함으로 삭개오가 예수님을 감동시켰습니다.
삭개오는 여리고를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만나고자 사모하다가 만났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모함이 있어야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모하는 자를 만나주시고 성령 충만함과 은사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을 주십니다. 예수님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꼭 만나보고자 하는 자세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제가 2011년도에 여리고에 가봤는데 여리고의 큰 나무를 가리키면서 이 가이드가 그래, 이 나무가 삭개오가 올라갔던 돌감람나무입니다. 여리고에 아주 커다란 나무가 하나 있더라고요. 뭐 엄청 커요. 우리나라 요즘에 여러 마을마다 있는 큰 느티나무 정도로 큰 나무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을 감동시키기만 하면 우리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구원도 주시고 갖가지 은혜도 주시고 또 응답을 주십니다. 주님을 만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얻을 수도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 주님을 만나지 못한 분들은 아무것도 기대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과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3절과 4절에 보니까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키가 유달리 작은 삭개오가 세무서에서 하던 일을 중단하고 예수님을 만나려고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길에 나와보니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으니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기회를 다음으로 미루지 않고 오늘 내가 예수님을 꼭 만나야겠다는 마음을 가졌고 겸손하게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서 키가 작은 약점을 극복했습니다.
전지하신 예수님은 이 삭개오의 사모함과 겸손함과 약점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삭개오의 자세에 감동을 받으시고 돌 무화과 나무에 걸쳐 서 있는 삭개오를 쳐다보시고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감동을 받으시고 만나주실 뿐만 아니라 그의 집에서 하루를 유하시겠다 그렇게 하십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을 감동시켜 드리면 예수님은 우리가 기대하고 구하는 것 이상을 주십니다. 열왕기상 3장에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니까 솔로몬이 구한 것은 말할 것도 없거니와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것까지 주셨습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감동시키고는 큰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또 여러분 약점을 극복하여 여러분이 예수님을 감동시켜서 여러분 예수님을 꼭 만나는 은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누가복음 19장 6절과 7절에 보니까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는 기쁨으로 자기의 집을 개방하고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영접하였습니다. 삭개오 집에 들어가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집으로 들어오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들의 마음속에 들어오시기를 원하며 우리들의 직장이나 사업장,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들어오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노크하시는 소리를 듣고 아멘, 주여 어서 들어오십시오. 여러분 초청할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9장 8절에 보니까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삭개오는 그동안 많은 돈을 벌었지만 그 돈을 가치 있게 써보지 못하고 돈의 노예가 되어 돈을 모으는 데는 혈안이 되어 가난하고 불쌍한 이웃을 도와주고 돌보고 섬겨본 일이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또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끔 그러잖아요. 우리가 은혜 받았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았다는 게 뭐예요? 뭐가 은혜 받은 거예요? 그 말씀에 내가 감동받은 것뿐만 아니라 은혜 받았다는 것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삶의 목적과 사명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동안에는 우리 이웃을 내가 돌보지 못했습니다. 저 사람이 가난하든지 저 사람이 몸이 아팠던지 그런 관심이 없었는데 은혜를 받고 나니까 불쌍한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받은 삶은 어떻게 돼요? 이웃에 또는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겁니다. 삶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은혜 받은 거예요. 지금까지는 나를 중심으로 목적이 그런 목적이었는데 은혜 받고 나니까 아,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일이 너무 많구나. 그래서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거예요. 삶의 목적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게 은혜 받은 거예요. 여러분, 삭개오는 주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고 나니까 지난날에 자기의 잘못된 삶을 깨닫고 이제는 어떻게 해요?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줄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삭개오는 지난날의 잘못을 깨달은 즉시에 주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이렇게 주님께 약속을 합니다.
또한 삭개오는 남의 것을 토색한 일이 생각나면 그것이 죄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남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으면 내가 4배나 갚겠다 예수님께 약속을 합니다. 이게 은혜 받은 거예요. 주님을 만나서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 입술만의 회개가 아니라 삶의 회개의 열매를 맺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메타노이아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말의 의미는 삶의 방향 전환, 즉 돌아서는 거예요. 자기 중심에서 이제는 주님과 이웃 중심으로, 죄에서 의의 길로, 교만에서 겸손으로, 게으름에서 근면으로, 미움에서 사랑으로, 책망에서 격려로, 섬김받던 자리에서 섬기는 자리로, 세상 중심에서 교회 중심으로 방향을 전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9장 9절과 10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여러 종류의 복이 있지만 구원을 받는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육에 속한 복을 아무리 여러분 우리가 많이 받았을지라도 우리가 구원의 복을 받지 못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삭개오는 이제 구원의 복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라고 하신 말씀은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사람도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런 구원의 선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우리가 천국을 상속받고 그것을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성도가 되어서 이 자리에 함께 이야기하는 우리 모두가 여러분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자기 중심으로 살았던 삭개오, 욕심으로 이기적인 마음으로 살았던 삭개오가 주님을 만나니 은혜를 받았고, 은혜를 받으니 자신만 생각하던 마음이 이웃을 생각하고 가난한 자들을 생각하고 속여 빼앗은 자들을 바라보면서 네 배로 갚겠다고 그는 은혜의 자리로 나아간 것을 봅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믿음으로 살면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삭개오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진정 주님을 만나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고 은혜가 되고 축복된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변화받아 우리의 삶이 삭개오처럼 변화되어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주님을 감동시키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